성경 개관은 여러분들 성경 너무나 잘 아시죠? 성경 저는 전도사기 때문에 여러 목사님들과 또 권사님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신앙의 선배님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감히 <laughs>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게 너무 좀 웃기지요. 하지만 하마알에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저 벽 쪽에 보시면 저 두 번째 요거 있죠, 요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인데 요 두 번째 그림이 좀 중요합니다. 요 두 번째 그림만 지금 보시고 가셔도 성경 개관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좀 많이 있어요. 성경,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그 성경이 성경의 외형이 있고, 그죠? 이게 어떻게 생겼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고, 우리가 흔히 잘 아는 겁니다. 이거를 위로 쌓으면 몇 킬로가 막 올라가고, 빌딩 몇 채가 되고, 남과 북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이런 이야기가 있고.
저기 교재 어디죠?
아, 예, 이거는 교재에 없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슬라이드로 하는데요. 다음 차수에 제가 넣고, 요거는 이제 저 가실 때 드리니까 파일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경 형태가 또 있죠. 뭘로 만들어졌냐, 이게. 예, 이름이 의미하는 거, 또 뭘로 만들어졌냐. 돌도 있고, 점토도 있고, 또 파피루스도 있고, 양피지도 있고, 지금은 종이로 되어 있고, 그리고 종이도 책으로 되어 있느냐, 아니면은 우리 USB로 나눠주듯이 전자문서로 되어 있느냐, 많이 바뀌었지요. 성경의 모습이. 이제 그 이야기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도대체 누가 썼느냐, 어디서 썼느냐, 왜 썼느냐, 그 이야기도, 또 얼마만큼 썼느냐, 그 이야기도 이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썼지요. 왕도 있고요, 목자도 있고요, 또 누가 있어요, 의사도 있고요, 제자들도, 예수님 제자들도 있고요. 이루 말할 것도 없는 저자들이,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저자들이 성경을 썼습니다. 1000년 이상 그렇게 성경을 썼는데 그 1000년 이상 쓴 성경이 도대체가 오류가 없다는 거 아닙니까? 오류가. 그래서 얼마나 놀라운 책인지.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22억이, 우리가 전 세계 한 70억 정도 되죠? 22억 정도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집에 가면요, 성경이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거 쌓아놓으면 하늘 끝까지 올라갑니다. 몇십 킬로까지 올라갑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가정에 가시면은 이 성경, 저 성경, 영어 성경, 중국어 성경, 옛날 성경, 다 많지요. 네. 그래서 그만큼 우리들은 이 성경에 관심이 많고요.
이 성경이 단순한 책이 아니니까 우리들 영혼에 관련된 책이고 또 우리들을 살려주시는 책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성경을 아주 보배같이 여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러는데 그 말씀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가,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 구조 중에 좀 이따가 제가 이 부분만 설명을 할 텐데 지금은 개관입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큰 구조, 언어에 대해서, 자, 성경도 맨 처음에 모세 할아버지가 쓸 때는 히브리어로 쓰셨겠지요. 혹은 아람어로 쓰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히브리어로 썼다고 우리가 보는데요. 그 성경이 신구약 중간사로 가면 헬라어로 바뀌게 되지요. 그래서 그 헬라어 버전이 그 유대인들 디아스포라, 그러니까 해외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인 교포들에게 퍼지기 시작하고 그 교포들이 그 헬라어 성경을 읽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지요. 그래서 언어가 그렇게 바뀌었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헬라어가 넘어가면 뭐가 생겨요? 영어 버전이 생기고, 우리 왜 루터 영화 보면 독일어 버전도 생기죠. 어디 성에 들어가 독일어 막 이렇게 번역하고 각 나라별로 이렇게 막 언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모든 나라의 성경이 퍼지기 시작하는데, 자, 그 언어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정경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얌니아라는 곳에서 한 100년 정도에 모여서 정경을 확정을 하게 됩니다. 구약 성경을. 그 다음에 300 한 몇십 년 후 딱 지나가면 다시 또 회의를 하면서 신약을 우리가 완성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39권, 27권이 확정이 되기 시작하는데 그 내용도 슬라이드에 들어있습니다. 성경의 내용, 상관관계, 바로 저 부분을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참고로 그 유튜브에 하마알 성경 개관하면 그 목사님들께서 좀 시간을 두고 설명하신 게 있거든요. 그거를 참고하시고 지금은요, 그 시간이 부족한 관계로 제가 중요한 부분만, 앞전에는 개관만 말씀드렸고 지금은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모세 오경으로 시작을 해서 예언서 지나서 시가서 지나서 그 다음에 복음서까지 우리가 보게 되고, 복음서 지나면 서신서들을 우리 만나고 맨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마알에서는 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 때 여러분 들으셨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피눈물로 쓰시고 피고름으로 쓰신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모세오경부터 시작해서 이제 예언서 여러분들 들어가지, 특별히 에스겔서 들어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중에 누구는 주무시다가 우시는 분이 계시고요.
누구는 모세 오경 때부터 눈물 흘리시는 분이 계시고요. 그러신 분이 나타납니다. 그 예언서까지 들어가면 여러분들 왜 성경이 하나님의 피눈물로 쓰여져 있는지, 피고름으로 쓰여져 있는지 그것을 알게 되는데, 자, 모세 오경을 우리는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흔히 율법이라고 하는 그 율법이 바로 모세 오경을 얘기하는데, 모세 오경 중에도 레위기 말씀을 지칭을 하게 됩니다. 범위를 좁히기 시작하면요. 레위기는 우리가 성경 보면서 포기하는 제1권, 창세기 읽고 출애굽기 읽고, 레위기 뭐 이것저것 뭐 하지 말라는 것도 있고 하라는 것도 있고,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돼지고기를 먹어야 되는 거야? 내가 순대피를 먹어야 되나? 아니면은 뭘 막 복잡하지요. 뭐 비늘 있는 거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비늘 없는 거 먹지 말라고 그러죠. 그러면 장어는 어떻게 먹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럼 복잡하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넘어가고 이제 민수기 읽고 신명기 읽고, 그리고 이제 다 덮어놓고 이제 복음서로 넘어가죠. 이제 예언서는 읽어보면 <laughs> 제가 이제 교회에서 아침에 예언서를 하는데 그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화내셨다가 회복시키신다고 그랬다가 또 심판하신다고 그랬다가 회복한다고 그랬다가 뭐 이스라엘 심판하신다고 그랬다가 또 뭐 주변 열방들을 심판하시고 회복시키고 제사장 나라를 이스라엘만 시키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읽어보면 또 주변 열방국도 하나님께 다가오고 하나님을 찾아오고 하나님 믿으면 내가 제사장 나라에 삼아주겠다고 또 예언서에 써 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지 거의 비슷비슷한 이야기가 예언서에 있으니까, 그러면 유명한 예레미야만 한번 보고 그리고 넘어가서 우리 이제 예수님 만날까? 그러면서 이제 복음서를 딱 풀게 되죠. 복음서도 보면은 뭐 마태복음이 마가복음 같고 마가복음이 누가복음 같고 뭐 족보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뭐 비슷비슷하고 뭐 그렇게 되죠. 요한복음에 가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말씀이 태초에 계셨는데 그 말씀이 하나님 것이고 한 말씀이 뭐 어떻게 육신이 됐다는 얘기까지 하시고, 그러니 우리 성경 완독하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모세 오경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언약이 사실은 요한계시록에 가게 되면 결론을 맺게 되시죠. 우리 하나님의 언약이 뭐예요? 대표적으로 내 소유가 되고 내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 그러면서 레위기에서는 거룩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복잡한 이제 그 율법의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그 레위기의 말씀을, 그 법을 받은 민족이 히브리 민족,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는 그 민족들입니다. 그 민족들이 모세 할아버지의 그 이야기, 글을 보면서 창세기를 보면, 아, 그 언약의 주인공이 누구인가? 그 누구예요? 그 언약의 주인공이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알게 되고요. 출애굽을 읽게 되면, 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언약을 해주셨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한 그 내용이 담겨 있구나. 이렇게 보게 되고요. 신명기 되면 그 언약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주고 반복을 해주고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민수기 보면요, 그 언약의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해요? 훈련을 받습니다.
그 언약을 받은 다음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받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까 우리 복잡한 점들 보셨죠? 그 여호수아서 이야기가 전투 시작해서 땅을 분배받는 것까지 이해해야 됩니다. 여호수아서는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 우리 레위기에서 25장, 23절, 28절 뭐라고 그랬죠? 토지는 누구 것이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것을 누구에게 줬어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준 겁니다. 그래서 전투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자들이 그 땅을 차지해야 되고 그 땅을 분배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서가 아주 중요하게 주목이 됩니다. 성경 지형과 관련해서. 네, 그렇습니다. 자, 레위기는 그래서 모세오경에 보면 가장 중요한 위치를 잡게 되죠. 레위기의 말씀을 줄이고 줄이고 줄이면 십계명으로도 볼 수 있고, 십계명을 줄이면 또 사랑이라고 하죠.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 또 한마디로 줄이면 사랑. 그 사랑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언약의 주인공 하나님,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셨는가, 왜 우리를 살게 하시는가, 그 다음에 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가, 그 다음에 그 훈련시키는 내용과 그 다음에 율법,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그 책이 모세오경입니다. 자, 그 모세오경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은 살아야 됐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이방 민족들에게 어떻게 돼요? 모범이 돼야 되겠죠. 그 모범이 뭐 우리가 착하게 살자, 뭐 하자, 그거 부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고, 그리고 이방 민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그 의무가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불순종해서 살았던 이야기가 예언서에 담겨져 있지요. 17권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언약에 대해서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한 부분이 역사서에 담겨 있고요. 그 언약을 잘 이행한 사람들이 찬양의 노래가 담겨 있는 것들이 시가서입니다. 그래서 시가서에 보면 우리의 예를 들어서 시편 보면 다윗이 찬양하는 것도 있고, 또 탄원하는 것도 있고, 또 저주하는 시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그 근본적으로는 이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았을 때 하나님께 그렇게 간구하고 그렇게 살았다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 시가서의 내용이 담겨 있고, 여기까지가 이제 구약 아니겠습니까? 이제 목요일, 어떤 목요일이라고요? 해피 목요일이 되면 <laughs> 자, 중간기, 그러니까 신구약 배경, 우리 뭐 흔히 중간사라고 하는데, 그 전까지는 중간사라고 이제 과목들이 많이 됐는데, 저희는 신구약 배경사, 그래서 앗수르 시대부터 시작해서 로마 시대까지 전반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거기에 또 연도가 나오고 왕 이름이 나오는데, 그거는 제가 개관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때 무엇이 예수님 시대의 배경이 되었는지, 자, 변화가 일어납니다. 정치적인 변화, 사회적인 변화, 경제적인 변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는데 신앙의 변화까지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러 가지 파들이 등장을 하게 되고 여러 가지 믿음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떡 나타나셔서 그거 아니야, 그거 맞아, 해석해 주셨지 않았겠습니까? 거기까지 중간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중간기, 그러니까 신구약 배경사를 넘어가면 이제는 복음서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맺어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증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고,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거기 계시고, 물론 예수님 제자들도 거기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사도 바울 선생님의 동역자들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에 새 언약을 해설하는 책이 바로 서신서입니다. 서신서에 보게 되면 보통 바울 선생님 서신을 보면 앞쪽에서 뭐 믿음이란 이렇다 얘기하고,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 구약의 우리 율법의 내용과 어때요? 흡사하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이 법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내용을 새로운 언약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 언약이 완성이 되기 시작하는데 바로 요한계시록의 내용입니다. 여기까지가 성경 개관입니다. 저는 개관만 말씀드리고 여기에 이제 살을 붙여서 우리 목사님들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